오늘 발표된 확진 환자 가운데 14명은 신천지 대구교회 신도입니다. 우려했던 무더기 감염 사례가 나온 건데요.
1000여 명이 조금 넘습니다. 오늘부터 전수조사에 들어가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그 31번 환자가 신천지 대구교회에서 예배를 받던 날 1,001명도 함께 예배를 받다고 정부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400명 가까운 숫자가 연락이 되지 않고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신천지는 일반 교회와 달리 3시간만 통신이 두절되면 비상이 걸리는 데거든요. 연락이 안 되고 회신이 없으면 비상이 걸려서 그 사람을 추적하는 이런 정도로 관리가 되는 곳인데, 아마도 그 사람들은 가족들이 본인이 신천지에 다니는 것을 모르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게 많이 연락이 돼서 신천지와 연관된 걸 알게 되면 본인이 신천지 신도라는 게 밝혀지는 게 두려워서 의도적으로 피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천지 교회 차원에서 협조를 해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는 상명하복,
네.
군대 조직 같아서 위에서 지시가 떨어지면 반드시 밑에서 순종을 하게 돼 있어요. 지시가 떨어져서 빨리 전화를 받아서 협조해라. 이러면 아마 당장이라도 달려올 겁니다.
31번 환자가 의사가 이제 뭐 열이 나고 하니까 코로나19 진단을 한번 받아보자 검사를 권유했는데 거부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이것도 신천지랑 관련이 있는 건가요?
뭐 육체영생? 나는 죽지 않아. 이런 것 때문에 믿음으로 그런 것들을 소홀히 했을 가능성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내부적인 어떤 분위기가 뭐 아프다거나 또 질병을 얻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마치 죄악시하는, 그래서 아픈 것도 죄다, 이런 내부적인 분위기 때문에도 아마 거부하지 않았을까.
뭐 광주 시민이 또 확진 판정을 받았고 신천지 대구교회에서 예배를 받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뭐 다른 지역 간의 이동이 많은 집단인가요, 원래?
그러니까 신천지는 교회는 수십 군데가 있어도 그냥 한 교회 같은 그런 지금 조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교회를 가든 수요일과 주일 예배는 꼭 출석을 체크해야 되는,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이제 12지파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그 대구 다대오 지파 말고 타 11지파에서 대구에 올 수도 있고, 대구의 신도가 다른 11지파로 가서 거기서 예배를 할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조사가 돼야 된다는 거죠.
출석 체크를 하기 때문에 그것만 파악이 되면 그날 이제 왔다 간 사람을 모두 파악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다 알 수 있죠. 거기에는 외부에서 온 사람, 그리고 또 그날 결석했다가 다른 지파 갔다가 그 다음 주에 온 사람, 이것들이 다 드러난단 말이죠.
그리고 신천지 포교 방식이나 예배를 보는 방식 때문에 감염이 더 쉬워졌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요. 어떻게 예배를 보는 건가요?
예, 첫째 이제 두드러진 특징이 의자가 없다는 거. 이제 의자가 없다 보니까 바닥에 그냥 앉아서 예배를 하거든요. 위에는 다 흰색, 밑에는 다 검은색, 복장도 통일하고 있고 남자와 여자를 좌우로 나눠가지고 좌우로 정렬해가지고 다 앉아서 예배하는, 이것도 일반 교회에서 볼 수 없는 장면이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의자가 있는 곳보다는 밀착되고 앞뒤도 그렇고 더 밀착되다 보니까 더 이게 감염 우려가 더 높다. 이것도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내 신도가 어느 정도 되나요?
24만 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대남병원 얘기도 이제 지금 조금 아마 정보가 들어간 것 같아요. 1월 31일부터 2월 2일까지 이만희 교주 친형이 사망해서 거기서 장례를 치렀거든요. 그리고 청도는 우리가 뭐 일반인들은 소싸움으로 유명하지만 신천지는 성지예요. 그래서 형이 거기서 장례식을 했죠. 그럼 그 장례식을 했을 때 아무도 안 갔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녀갔겠어요? 또 하나, 그 다대오 지파 대구교회 청년회가 이 청도 대남병원에 매달 청년회에서 자원봉사를 간 병원이에요.
그렇죠. 그 병원에서 처음에 확진 판정을 받은 2명이 입원만 해 있던 사람이.
무관하지 않다. 외부로 나간 적이 없거든요. 장기 입원을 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미스테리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외부에서 들어가서 자원봉사를 했다면 얼마든지 그건 가능한 얘기죠.
목사님 말씀처럼 우려가 되는 상황인데요.